안녕하세요, 다이아언니입니다. 오늘 다이아 프라이데이. 뭐 테니스 팔찌 다들 아시죠? 왜 테니스 팔찌인지. 일 부, 이 부 두 가지 두 가지로 오늘 모이사나이트 준비했고요. 그냥 존재감이 일단 있으면서 삼백육십 도 세팅이기 때문에 그냥 돌아가도 예쁩니다. 다이아몬드 빛을 가장 근접하게 낼 수 있는 보석의 이름이 모이사나이트라고 최근에 많이 들으셨어요. 그래서 모이사나이트가 한 개만 세팅이 돼도 가격이 좀 있어요. 근데 이 테니스 팔찌는 무려 사오십 개 세팅이 되어서 팔찌로 했으니까 얼마나 빛이 예쁠까요? 테니스 팔찌 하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스톤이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일 부는 삼 밀리미터, 이 부는 사 밀리미터. 그래서 일 부짜리는 삼 밀리미터로 오십오 피스 세팅이 되어 있고 네 발의 프롱 물림으로 쫙 되어 있기 때문에 한 줄의 테니스 팔찌를 만들기 위해서는 프롱만도 이백이십 번을 눌러야 합니다. 요거 하나 만드는데 수백 번의 손이 가야 되는 것이 테니스 팔찌고요. 그래서 테니스 팔찌는 비쌀 수밖에 없어요. 일자로 이렇게 쫙 직선으로 떨어지는 것이 잘 만들어진 테니스입니다. 이렇게 울퉁불퉁한 게 있어요. 삐뚤빼뚤 안 됩니다. 잠금장치 부분은 삼 중입니다. 하나 넣고 밑에 위에 양쪽으로 해서 이렇게 삼 중의 잠금장치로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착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부짜리 테니스도 마찬가지죠. 이 부짜리는 마흔한 피스, 약 사십 피스 정도 세팅이 되어 있고요. 처음부터 끝까지 일자로 잘 떨어져 있고 또 이렇게 유연하고 똑같은 삼 중의 잠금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. 빛이 훨씬 다르죠. 그 이유는 한 개만 놓고 비교했을 때도 빛이 다른데 지금 많은 양이 동시에 비교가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큰 빛을 낼 수가 있습니다. 갖고 있는 팔찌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레이어드 할 수 있고 일 부의 느낌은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 일 부 그리고 이 부, 이 부의 느낌 좀 다르죠. 빛이 확 달라졌죠. 그래서 연령에 따라서 내가 좋아하는 거 하시면 되고 일 부 사이즈의 테니스 팔찌는 가격대가 팔십오만 구천 원, 이 부의 테니스 팔찌는 백이십구만 원. 이렇게 오늘 공구 가격으로 보여드립니다. 테니스 팔찌 다이아몬드로 하기에는 너무 고가이고 하니까 이 모이사나이트 추천드립니다. 오늘 테니스 팔찌 공구해드렸는데 다이아 프라이데이 어떤 거 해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공구 준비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